되면 더 폭넓은 역량, 그러니까 객관식으로 검증할 수 없는 그런 수준과 폭의 역량을 검증해 볼 수 있는 게 논술형 시험이고요. 더 폭넓은, 심지어 시험으로 테스트가 안 되는 너의 활동, 이걸 통해서 검증될 수 있는 역량을 한번 들여다보자. 이게 바로 이제 입학사정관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추세는 지금 어떤 역사적, 세계적인 추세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고 사실 돌이키기 어렵습니다. 가끔 가다 보면 옛날에 대입 학력고사 시절이 좋았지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왜 그런 말씀을 하시는지 제가 이해는 됩니다만 사실 교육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본 분 치고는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아무도 없죠. 왜? 학력고사로 돌아가는 거는 너무나 명백한 그런 퇴보거든요. 왜냐? 여러분 요즘 지식이 모자라면 누구한테 물어보십니까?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면 몇 초면 다 찾을 수 있는 세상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식을 머릿속에 많이 짊어지고 있는 것의 가치가 예전보다 상대적으로 줄어든 거죠. 그럼 상대적으로 예전보다 더 가치 있게 되는 게 뭐냐? 그게 바로 역량이란 겁니다. 지식을 만들어내고 이해하고 요리하는 이런 능력. 이 역량의 중요성이 상대적으로 더 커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세계적 역사적 추세이기 때문에 거스른다는 것이 사실 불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서양의 선진국들처럼 아이들이 보다 많은 경험을 하고 많은 체험을 하고 많은 여러 가지 글들을 읽고 거기에 대해서 생각하고 토론하고 글을 쓰게 하는 이런 식의 교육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우리는 여태까지도 그 교과서, 그 알량한 그 교과서 내용을 배운 다음에 그냥 문제집을 푸는 이런 식의 교육으로 아이들을 계속 내몰았던 겁니다.